없어요. 앞에 납판줄 감았어요, 여기.
나판줄. 그거면 훌륭하지, 나판줄이면.
그게 제일 좋아요.
아, 근데 모터가 전방이다.
위에 달렸어요, 위에.
모터가 전방인데 또 위네.
그 스킬을 딱 하기 좋고.
영상 이쁘게 나오고 있어요.
배터리는 최전방에다 올렸고, 그럼 나판줄이면 되네. 서버도 이미 갈 때 됐어, 막 지금 이러고 있고.
갈 때 되는 거 맞아요. <laughs>
저기 AS 센터 갔다 올 때 됐어.
너무 많이 던져주지.
어? 그나마 LCD 형님 좀 가벼운데?
그게 너무 똑바로 내려가면은 차 출배가 있는 차들은 짧아.
내 차는 5.7kg. 이거 5.7kg라고? 이거 5.4.
응. 비스듬하게 내려가야 돼.
화이팅!
그나마 가벼운데?
응?
제일 가벼운 차예요.
원식아, 이쪽에 와서 좀 잡아줘.
계신 차 중에 그나마 가벼워.
그래.
그나마 가벼운 차다.
그래도 3꼴옵션
4km 거의 육박할걸요? 이거 어제, 어?
미니 대회. 우와.
3D로 만들었어?
어우,
요새 이것도 3D로 만들던데?
땡겨야 멈추면
이것도 3D로 만들더라.
크록스를? 아니, 어제 롯데마트 갔는데
그렇지, 그렇지.
Nice, nice.
50% 세일하는 매대 있더라고요.
땡겨, 땡겨, 땡겨.
Nice.
그래서 원래 새 거가 10만 9천 원짜리 54,500원.
화이팅! 저기 올라가요, 올라가.
오,
여기. 점프해야 돼, 형님, 아시죠?
다 점프해.
이렇게 가야 돼.
아, 승희 형 스트레이트지?
이렇게. 아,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laughs>
거기서 가면 힘들어, 형님.
뒤로 쭉 빼가지고 일자로 쭉 가야 돼.
이렇게 해서 점프해야 돼.
아씨, 알려주지 마.
아이.
아, 일자로 가는 게 아니야.
지금 4등 냄새 난단 말이야, 승희 형. <laughs>
크게 가야 돼, 크게, 크게. 더 크게. 그렇지.
와, 나이스!
나이스!
<laughs>
클라이막스, 오늘 클라이막스.
나이스! 아, 이거 어려운데?
여기.
해야 돼, 해야 돼.
승희 형 인기 제일 많아, 지금.
아, 이거 받쳐줘. <laughs>
아니야, 제가 있을게, 제가 있을게.
뭘 받쳐줘. 머드 에디션 붙여야지.
여기 저기 사방에서 다 그냥.
옹기종기 사진 찍어야지.
제가 다 찍었어요, 아까.
이게 풍지철 보이지 않냐?
아니야, 아니야. 오히려 위에서 찍으니까 되게 비탈이 더 보여요.
응.
아, 날씨 엄청 좋다.
여기서 찍는 것보다 아마 더 잘 나올 것 같은데, 이게. 각 느낌은.
이빨 땡겨. 조심. 계속 바꿔도 되는지. 좋아, 좋아.
3분 경과.
바로 되겠는데? 오, 손에 닿을 것 같아. 손 조심, 손 조심.
세 하이.
걔가 손을 잘 뻘 보이지?
됐어, 됐어, 형님, 됐어. 진짜 됐어.
오오오오오.
깜짝이야. <laughs> 잡아달라는 줄 알았네.
쟤 이러고 있는데? 아니, 그대로 오면 손 난다고 지금. 지가 완전 떨어져야 돼, 저 바위에서.
야, 무슨 게이트가 변형 게이트야. 팔도 벌렸다 좀 해.
<laughs> 가봐야 돼, 이러고.
좀 바닥에 무게 저기 형 납 하나씩만 붙이면 딱이겠다.
쭉 가요, 쭉 가야 될 것 같아. 아, 한번 꺾어야 돼, 한번 꺾어야 돼, 꺾어야 돼, 꺾어야 돼, 이제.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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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뒷바퀴 게이트 조심해.
오케이, 성공.
<laughs>
오케이,
아, 여기 돌리는 게 문제인데.
오케이.
아.
쭉 가요, 크게, 크게 돌려줘.
내려왔다 올라와야 되겠네.
저 엣지 끝까지.
내려왔다 올라가면 안 되나?
못 올려요. 내려가면 못 올려요.
아.
좋아, 좋아. 쭉 가, 쭉. 이빨 꺾고 가야 돼.
스트레이트 한 개.
저게 시간이 오래 걸리네. 차 돌리는 게.
가야 돼, 가야 돼.
서들이 돌린다고?
여기도 하나 했으면 되지.
<laughs>
<laughs>
있었어.
야, 그렇게 돌리면 안 돼. 그럼 이쪽 게이트가 가.
아니요.
뭐, 다시?
맞지? 아니, 풀톤으로 가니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좋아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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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니, 됐다. 돌아왔다, 돌아왔다.
좋아요, 형님.
우리 DNF 몇 분이지?
어?
5분?
5분.
5분!
벌써 5분이야?
<laughs>
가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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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봐.
좋아.
야, 이거 승희 형, 이거 아주 그냥 작전이 그냥 살만한데? <laughs>
게이트 5개니까 5분이지.
그럼 4등 아니야, 지금? <laughs> 네 번째인가?
형님 세 번째?
지금 4등.
아, 근데 이거 여기는 DNF를 없애야겠다. 우리가 4등이니까.
그러니까.
없애, 없애.
없어.
그냥 가야 돼.
의미가 없지?
응.
커피 쏘기는 4등이니까.
DNF 잡고서 공동 4등?
오,
게이트.
그게야?
게이트, 게이트.
아, 다 했구나.
쭉 가면 게이트다.
아. 다 했어.
아, 손이.
게이트.
다 했어, 다 했어.
게이트!
아, 손이 <laughs> 이렇게 쫙 하고 가라앉았네.
아니, 저 밑으로, 밑으로.
형님, 여기, 형님, 여기로 가야 돼.
또 아까 한 방에 갔잖아.
후진해서 가셔도 되고.
근데 한 방에 아까 한 방에 갔잖아.
아니야, 다른 사람 말 듣지 마요.
나 여기 안 해봤는데?
<laughs>
아니, 얘 한 방에 갔어.
나도 간 거 봤는데, 아까랑 각이 약간 달라.
그러니까.
약간은 밖에 여기까지 빠져.
다들
그냥 가면은
그러니까 하는 얘기지.
못됐다, 못됐어.
자빠링이야, 형. 오른쪽으로 더 갔다 내려와야 돼요.
그래서 하는 얘기야.
이 사람도 나쁜 사람들이야.
흘러 내리네, 지금 바퀴.
이거 위험하다.
와, 이거 근데 개빡세다, 이거.
오, 들린다.
이건 약간 완전 제 LCG 코스다.
들리기 시작했어.
이거 좀 위험하다, 이거.
아니, 핸들 반대로 이제.
여기에서 트레이닝하고.
됐다, 됐다, 됐다. 먹었다, 먹었다. 여기서 조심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넣었다, 넣었다.
여기서 조심해야 돼.
구멍 잘 찾았네.
뒷바퀴. 나이스!
기가 막히게 찾았네.
오, 들린다.
땡겨! 멈추면 안 돼!
아, 핸들 가.
들린다. 들린다.
아니, 멈추면 안 돼.
어!
아니야, 충분해, 충분해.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아니야, 충분해.
그냥 가세요, 가세요, 천천히.
응.
그 구멍이 맞아요.
왔어, 왔어, 왔어. 그냥 쭉.
어라!
오케이.